자, 얘가 몇이라고?
363.
363이래요.
카페인 80mg을 먹었어.
자, 4번 볼게요.
내 고기
4번. 아참, 너희 에너지 드링크 먹고 죽는 사람이 우리나라에도 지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
에랑 쉐이크요?
에너지 드링크. 미안합니다. 발음이 어, 무리를 일으켰습니다. 에너지 드링크 먹지 마. 오- 몬스터.
아 에너지.
뭐
저 오늘 오늘 처음
핫식스.
핫식스.
마셨는데요.
빨리 죽어라 이거지.
너무 많이 먹으면 심부전증이 와. 심장에 무리가 와.
팬
근데 몇 개씩 먹어야 심부전증 와요?
너무 많이
네, 하루 400mg이래요.
사람마다 달라.
아니
400mg.
사람마다 다른데
원래 근거는 객관적이어야 된다 했어요.
맞긴 해.
어, 일단 하루에 한 개 이상은 안 먹었으면 좋겠어.
도피 아니 한 개 이상이라니까
아예 안 먹었는데.
먹지 마, 그러니까.
저 오늘도 먹었는데.
먹지 마. 먹지 마.
우리도 금방
몸에 안 좋아.
어차피 물
하루에 한 개.
하루에 몇 개까지 먹었는데.
하루에 한 개. 다 먹. 그냥 맛으로 기분상 먹지 그걸 막 물 마시듯이 먹었다가는 정말 몸에 무리 와.
물, 물 마시듯이 먹기.
자, 준성아.
너도 80mg 마셔.
빼고. 뒤통수에 있어.
아유 아유
자, 4번 볼게요.
아까처럼 흔들어줘.
주사위야. 주사위는 1부터 6까지 있어. 정육면체 모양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온 숫자를 차례대로 A, B, C라고 할 거야.
진짜?
자, A, B, C가 이제는 12의 배수야. 아까보다 난이도가 더 올라갔어.
쉬워요. 가면.
이젠 누구도 생각해야 돼? 3도 생각해줘야 돼.
2랑 3.
그러면 2하고 3만 생각하면 돼?
No.
6도 생각해야 돼. 6은 2하고 3을 한 방에 해결하잖아. 오케이? 음. 자, 그러니까 여전히 3은 3이 있기만 하면 되잖아. 3이 있든 6이 있든 있기만 하면 되니까 기준은 누구로 보자?
3.
짝수로 보자. 짝수.
어?
짝수.
맹.
그러면 짝수로 해서 2의 제곱을 먼저 해결을 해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3이 있니 없니로 결정할 수 있는 되잖아. 되잖아. 그렇죠? 맞지 그지? 그러면 세 번 던졌으니까 짝수가 자 12의 배수가 됐으면 좋겠어. 짝수가 최대 몇 개? 3개. 짝수가 2개. 짝.
짝수가 혹시 하나여도 되나?
안 될걸요?
왜 안 돼? 4가 되면 되지.
좋네.
자,
6이어도 되는.
이건 안 되지. 이게 제곱을
6이면
아, 아 뭐야 그렇네.
만들어야지.
6은 나머지 그치.
아 왜 이렇게 소인수 꼬이냐.
다시 해. 그럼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6 하나로는 2를 두 개를 만들 수가 없어서 안 돼. 얘는 반드시 4여야 돼. 자 그러면 짝수 3개, 짝수 2개, 홀수 하나, 짝수 하나, 홀수 2개 이렇게 PS 분류를 하시고요. 짝수가 3개야. 그러면 짝수는 결정이 끝났어. 얘는 이제 눈에 보지 않아도 돼. 누구를 생각하면 돼? 3을 생각해주면 되겠다. 그지?
6이 하나는 있어야 돼.
그러네. 왜지?
3의 배수가 있어.
2를 채워야 돼요.
3의 배수가 있으니.
그렇지. 짝수가 3개인데 6이 하나도 없으면 2나 4로만 있으면 3을 채울 수가 없지.
안 되죠. 그쵸.
이때는 아 6은 반드시 있어야겠네.
부정이다.
그럼 아까랑 뭐랑 똑같아?
9 해서 4 9
적어도 하나가 있다는 얘기랑 똑같으니까?
6이 없는 걸 빼야 되네.
그렇지. 자, 짝수가 3개야.
그냥
그냥 6을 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3의 세제곱에서 2의 세제곱을 빼주면 되지, 그치?
그냥 6 뽑고 3 곱하기 3.
어, 알아서 하세요. 그래도 되겠다. 6 뽑고 3 곱하기 3.
반드시는 적어도가 아니잖아요.
같은 말이잖아.
진짜?
6을 적어도 하나씩 뽑는다랑
근데 왜 저게 9가 안 나오지?
6을 반드시 뽑는 거야.
자,
근데 집에서 저축 따라해봤는데 안 되던데.
저건 10, 저건 19인데요, 근데?
6 곱하기 9가 안 되지.
어 그렇네?
저건 19잖아요.
안 되지.
19잖아요.
얘가 맞아, 근데.
네?
네, 그쵸.
6 위치도 생각해야지.
얘가 맞아.
근데 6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소, 소수잖아 19가 애초에.
어쩔 TV.
자, 아까 내가 뭐가 된다고 그랬지?
경우의 수가 19면은
너희가 얘기했을 때 그것도 되겠네라고 했던 게 뭐야? 다시 얘기해보면.
적어도가 6을
그러니까 6을 하나를 먼저 뽑고
6을 하나를 뽑고 그 다음에
적어도 6은 하나도 뽑혀 있지 않지 않다.
나머지 두 개의 짝수를 구해요.
나머지 두 개를 짝수로
나 이성에서 이기고 있어.
근데 나머지 두 개 6이 있냐가 또
자, 6이 두 개 있고 6이 세 개 있는 건 어떡할 거야?
그것도 해봐야죠.
그런데 짝수
나머지 두 개 짝수의 6 포함 아니야?
그러니까 6의 개수로 나눠야지.
아니, 이거는 지금 6을 하나 뽑고 나머지 두 개, 아, 여기에 짝수니까 어차피
안 되죠.
3 곱하기 3이라 하면 되잖아요.
안 될 것 같은데?
나, 나눠야죠. 왜 안 안 될 이유가 있어요?
근데 왜? 근데 쌤이 쓰신 3의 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은 어떻게 된 거예요?
직감적으로 안 되잖아.
얘는 3의 세제곱은 2하고 4하고 6은 없고 3의 세제곱인데 얘는 2하고 2와 6으로만 아이고 2와
아, 쌤, 쌤, 19 맞아요. 19 맞아요. 19 맞아요.
어, 2 6 2 6 6.
4로만 되어져 있는데 3개 뽑은 걸 빼준다고.
아, 2 3 2 3. 음, 오케이.
안 돼 이유가 그거네. 6이 두 개면 2로 나눠야 되고 6이 3이면 세 개로 나눠야 되잖아.
그게 아니라 위치가 있잖아, 위치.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위치, 위치.
그치? 얘도 위치까지 해줘야
그러니까 위치를 안 했잖아.
다 더하면
3팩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자, 이렇게 하지 마.
아니지 다 걔네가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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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잖아.
자, 그렇게 하지 말자고.
같은 게 있으면 같은 게 있으면 2팩 하는
아, 네 여집합이 나네.
일단
거지.
적어도란 말이 있으면 여집합으로 해주는 게 훨씬 더 예쁠 것 같아.
근데 진짜 반드시가 적어도예요?
네. 자, 세 개를 뽑는데 6이 하나도 없을 때, 6이 하나 있을 때, 6이 두 개 있을 때, 6이 세 개 있을 때가 있을 거야, 그지?
선생님 넘어가시죠.
네.
반드시란 말은 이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겠지. 자, 좋아. 30번까지 할 거야. 너희는 아무도 집에 못 가. 자, 짝수 두 개야.
예?
안 쉰다는 소리 아닌가요?
아하.
자,
우리가 싫어서 따라서 오는데?
이나영. 아 이나영이.
아...
아니 판단.
이한서.
짝수 두 개야. 짝수 두 개. 자,
쌤 뒤 안 들려요.
에
쌤 근데 진짜네.
짝수 두 개.
조용히 하라는 뜻이야.
근데 왜 쌤이 조용히 말하세요?
자, 짝수 두 개랑 홀수 하나야. 그러면 일단 누구 자리부터 결정할까?
6.
3.
홀수 자리.
홀수 자리부터 결정합시다. 세 개 중에 하나의 홀수 자리를 결정하고 그래서 그 홀수가 누군데?
몰라요.
3이면은
아 그러니까 3인 걸 안
3인 거랑 3이 아닌 거랑 또 나눠야지, 그치?
와.
자, 쉽지 않다, 그지?
3일 때
봐라. 오늘 선생님이 여기다 내주는 문제들이 뭐냐면 각 학교 경우의 수 문제 중에서도 까다롭다 싶은 것들만 골라놨어.
그걸 30문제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괜찮아. 그래서 요거를 할 수 있으면 어, 시험 볼 때 일단 1등급은 나올 것 같아.
지장이 없다.
오케이?
안 나올겠다.
자, 너희가 문제가 진짜 괴랄맞게 어려워지면 어려워질 수 있는 데가 경우의 수 파트랑
중앙고.
행.
부등식 파트? 행렬은 많이 어렵게 나올 수가 없어. 왜냐면 지금 첫 해 나오고 있잖아.
2차 함수는요?
범위 아니잖아, 너는.
저 2차 함수 범인데요?
뭐라고요?
저 최대치에서 나오는데요?
아, 거기 이제 최대치에서 활용은 또 자, 열심히 하자. 맞아, 들어가자 그랬지. 자, 얘는 3이
아 진짜.
왔다 학교 안 나와 2차 함수 자체가.
있을 때랑 3이 없을 때를 나눕시다.
없을 때.
개부러운데.
그럼 짝수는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없네.
봐봐.
3이 있어서.
3이 있으면 이미 짝수 두 개로 얘는 결정, 얘는, 얘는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되잖아.
어,
3만 결정하면 되니까 3이 들어가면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 그치?
3은 걱정 안 하는. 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어떻게 주면 돼?
그러니까 짝수 그냥 3 곱하기 3.
그렇지! 3을 뽑은 거니까 홀수는 그냥 하나를 뽑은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짝수를 몇 개 중에서 몇 개 뽑아?
세
3개
세 개
개,
중에서
세 개
중에서
한 개, 어?
중에서 두 개 뽑아서 걔를
네.
3 곱하기 3
어, 3 곱하기 3.
3 곱하기 3 뽑으면 되긴 해. 짝수 어떤 애도 상관없으니까. 홀수의 위치를 아까 여기서 정했어. 3의 위치.
예.
홀수의 위치. 그럼 이제 짝수 배열해주면 되니까 3 곱하기 3이지.
오, 3 곱하기 3이고
만약에 3이 없잖아?
3 곱하기 3 빼기 2 곱하기 2.
그렇지. 그러면 홀수를 고르는 경우는 몇 가지인 거야?
두 가지.
두 가지인 거야. 홀수 3 빼고 1 아니면 5 중에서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랐고 그 다음에 누구를 뽑아야 한다고?
6
짝수 중에서 6이 들어가야 3을 해결하지, 그치? 맞네. 그러면 6 하나를 뽑아야 돼. 나머지 하나는 누구야?
이상한 거.
여사건.
또?
그렇지.
3 곱하기 3.
자, 몇에서?
3 곱하기 3.
3의 세제곱
3 곱하기 3.
3의, 3의
제곱 제곱.
세제곱 제곱
제곱에서
2제곱 2제곱.
2의 제곱
두 개 뽑는다고.
2의 2의 제곱
2제곱 2제곱 2제곱.
잘했어.
와.
와
이해했어?
레전드.
자, 얘는 뭐라고?
어렵다.
얘는 누구라고?
그거.
누구 아님 누구?
그거.
와 걸렸다 진짜.
약을 먹을 시간인 것 같아.
네, 네. 선생님 잠시만요. 네.
자, 건망증 치료제를 먹도록 하자. 자, 그래서 몇인 거야?
어허.
57 건방진
3 곱하기 9, 이거 얘는 9 빼기
건방
19
4니까 50, 19. 그래서 57.
57
자, 이제 짝수 하나 홀수 두 개 남았다.
6한기
자, 짝수 하나는
6한기
6한
무조건 6이네.
뭐라고?
6한
아니야, 6이 아니야.
아 그렇네.
What?
아까 누구 결정해야 한다 그랬어?
아 4 아니면 6이네.
아
얘를 결정해줘야 돼.
아 4네 무조건 4네.
4야, 무조건 4야. 아니면 이 2의 제곱을 해결할 방법이 없어. 됐어?
맞네.
1
홀수 두 개랑 짝수 하나니까.
4 더하기 57이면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는 누구의 위치를 결정할까?
짝수
짝수의 위치 결정하자.
3
3
3 곱하기 그 다음에 짝, 짝수는 무조건 몇이야?
곱하기 1 1 4
4가 들어가야 되니까 얘 한 가지인 거야.
1
홀수 골라보자.
3 곱하기 3
홀수.
3을 무조건 있어야
3
아니 아 그렇네 3
되는데.
여섯 번
무조건 있어.
3이 무조건 있어야 돼. 얘도 여사건. 따라서
어, 3이
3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3의
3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3이 해가지고 풀어야지 많지.
나.
끝.
오,
집에 가자.
몇이에요?
15
끝이야, 끝이야. 15.
15.
34 더하기 57 91
답은 91.
21이야?
짧은 쉬는 시간.
뭐야
안 돼.
5분
What?
자, 어?
좀 쉬는 시간.
뭘 쉴라 그래.
근데 지금 나쁘지 않긴 해 텐션이.
예?
자, 쉬고 나면 또 흐트러졌다가 했다가 그래. 지금 조는 사람 아무도 없고. 잘 들어. 5번 가볼게요. 늦게 가는 것보다 안 쉬는 게 낫다. 5번.
네네 쉬는 게 나.
지금 커피 때문에 버티고 있어.
1, 2, 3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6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할 거야. 자, 사실 중복을 허락하는 게 여기 나오면 안 되긴 하는데 얘는 특별히 조금 쉽게 냈으니까 따라와봐.
너 마지막 6은 안 할 거야.
여섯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자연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1, 2, 3이 모두 한 번 이상 포함돼 있어. 그럼 누구부터 넣고 시작하니?
쌤, 쌤 마지막에 왜 왜 쌤 마지막
홀수 하나 해야 되는데 2의 제곱이니까 4.
왜 마지막 짝수에 6은 아, 네, 알겠습니다.
얘 제곱 때문에 안 돼.
그러네.
5번. 봐.
마지막에 진짜 뭐라 했어요?
아, 괜찮아. 자, 괜찮아.
무시해요?
어. 그리고 해결했어. 봐, 5번이야. 1, 2, 3을 한 번 이상 포함된다 그랬으니까 여섯 개 고르는 것 중에 누구는 일단 있어야 돼?
1, 2, 3.
하나씩은 있어야 돼. 1, 2, 3 하나씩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여섯 자리 자연수가 3의 배수래. 그러면 모든 자릿수의 합인데 일단 이 친구가 자릿수의 합이 3의 배수지.
아 뒤에 거가
그렇지. 뒤에 거를 고를 때 3의 배수가 되도록 골라주면 되는 거야.
3 3 3 3 3 3.
되네?
3 3 3
111 333 2
그렇지. 똑같은 종류 1, 1, 1 되겠고 2, 2, 2 되겠고 3, 3, 3
3 3 3
1 2 3
되겠고 그렇지.
1 2 3
끝이야.
1, 2, 1, 2.
근데 여기 잘 봐. 1, 2, 3, 1, 2, 3, 1, 2, 3까지 있어서 이거 배열을 우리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그냥 배우자.
1 2 3이면 4개예요.
같은 것이 순열은 뭐냐면 A 1, 2, 3은 다 하나씩 다 있는 거야.
아니 저
아.
여섯 개 고르는 거야.
난 아무나.
자, 봐. A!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배우자. A 3개, B 2개가 있는데 얘를 배열할 거야.
가르쳐 주시.
그러면 얘를 다 다르다고 생각하고 배열하면 몇이 돼? 5팩이 되는데 그렇지.
500분의 300분의 2 100.
근데 숫자를 A, A, A가 만약에 같다고 보면
300.
3팩은 안 됩니다.
300.
3팩으로 나눠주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되겠지, 그치?
400.
그리고 1하고 2가 없어. 그러면 B1, B2한 거랑 B2, B란 거랑 똑같잖아. 똑같은 거 얼만큼 나눠주면 되는 거야? 2팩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200.
자, 따라서 이제 얘가 3개, 4개가 되더라도 마찬가지야. X, X, X에 Y, Y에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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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가 있다 쳐봐. 총 몇 개야?
일곱 개 아홉
7개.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야.
개
그럼 아홉 개를 다 다르다고 나열하는 게 바로 뭐야? 9팩이지.
네.
근데 얘까지는 같지?
300, 100,
3팩, 2팩,
2팩,
300,
4팩.
3팩, 아 4팩.
400, 와.
끝이야.
쌤 근데 저 서술형에 어떻게 했어요?
이라고 하면 안 되는.
그냥 그냥 내부에서 서로 바뀌는 수를 나눈 거야.
자, 두 개 가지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그냥 순열하고 똑같아. 5C3하고 같아요. 이거나 이거나 케이스가 같아.
아니면 그냥 A끼리 묶어서 보고 B끼리 묶어서 보면 안 돼요.
왜요? 왜 53이랑 같아?
안 돼요. 얘들이 흩어져가지고 배열할 때 똑같은 거니까.
좀 여러 개일 때는 또 어떻게 해요?
묶어져 있는 게 아니야.
그렇네.
짱이?
여러 개일 때는
쌤, 근데 왜 5C3이에요?
오.
쌤, 저희 안 배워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A가 있을 위치 세 개
아, 5C3이야. 네. 아, 이거
그냥
고르면
이해했는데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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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만
그러니까 저 배열이 달라지면 달라질 수 있지 않아요?
어느 배열?
그러니까 A가 뭐 하나 들어간다거나 B가 들어간다거나 이런 식이 되면은 오, 그러니까 저 공식이 유지가 돼요?
그래도 종류가 두 가지면 돼요.
음.
쌤 종류가 세
아, 이 머리가
종류가
가지면 그냥 C 두 번 쓰면 되지 않아요?
C를 두 번 쓰자.
야, 머리 야, 머리 터질 것 같다.
좋아. 어떻게?
CCC.
그냥 9C 9C3 한 다음에 9C3 한 다음에 6C 하면은 아래 거 나오는
CC?
X가 3개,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그러네.
Y가 2개.
쳐.
아 CC 하고
좋아요.
9C3 6C.
아니 쌤 뭐가 맞다면 C 두 번 쓰는 게 맞다고요?
자, C를 두 번을 쓸게요.
어, 9C3 6C.
X부터 먼저 배열해. 9개 중에 3개 뽑아서 X 배열해. 그럼 몇 개 남았어?
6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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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C.
6개 남았잖아. 6개 중에서 2개 해서 Y 배열해.
6 C E
아니 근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그냥 증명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증명할
네가 해 네가.
어, 너가 해.
시간에 그냥 요거를 두 번 쓰는 게 낫겠다.
그냥 그냥 걔네들끼리 자기가
알아서 해. 자, 끝!
오케이 맞아 맞아.
이거 이제 배열할 수 있겠다, 그지?
예.
네.
음, 넘어가자. 밥은
아니 그래서 저거 배열 어떻게
이 시간
180이야.
해요?
얼, 얼마나 남았냐?
180.
어?
이 시간 얼마나 남았냐?
자, 6번 볼게요. 6번.
180이라고요?
예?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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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무도 못 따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럴 거야?
갑시다 갑시다.
어?
넘어갑시다.
넘어가.
네, 6의 배수가
쌤 일주일 남았는데 큰일 났네.
답 뭐라고요? 그래서?
180.
180.
그렇게 많아?
근데 저거 배열 어떻게 해요?
아
아이 빠.
방금 전까지 한 게 그거 아니야?
600분의 400분의 600분의 200, 200분의
자, 6번에 별표 찾아보세요. 별표.
예? 너무너무.
6번에 별표.
아이씨.
자, 얘가 오늘 하는 문제 제일 중요한 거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그거야.
210?
지금까지 했어요?
이때까지 두 개, 한 개도 안 나왔었어요.
나왔어.
뭐예요?
나왔어요?
뭘까?
그걸 알려주세요.
그 저번에 32번인가 27번인가 그거.
4번이네.
아까 쌤이 중요하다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34번 가불병정무?
네.
아.
자, 갑을병정무랑 요거랑 그 다음에 저 뒤에 가보면 뭐가 있냐면 17번이 있어요.
찍기.
17번.
7번 오늘 하나요?
얘는 모르겠으면 외우기라도 해. 이따가 알, 알려줄 테니까 모르겠으면 외우기라도 해. 이거는 요령을 알면 다르게 낼 수가 없어. 답이라도 외워. 요령을 외워주면 돼요. 요렇게 세 개가 오늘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해. 나왔다 하면 알면 맞추면 돼. 모르면 절대로 못 맞추는 문제야. 미리 공부했는지 아닌지가 여기서 가늠이 나니까 그렇게 세 개가 중요해요. 자, 6번 가봅시다. 70 이하의 서로 다른 두 자연수 A, B의 최대 공약수가 5래. 자, A, B의 모든 순서쌍 A, B의 개수를 구해보래요. 좋아.
예?
둘 다 5를 포함하는 그 개수예요.
그럼
그러면 어... 우리 왜 최대 공약수가 오면 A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지?
오케이.
어.
5P.
오케이.
소수여야죠. 서로소.
자, 서로소라고 표현을 지어야 했다, 그지?
서로소.
그러면 6번에 A를 6m이라고 하시고 B를 자, 아이고 6이란다. 5m이라고 하시고 5n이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 답이 몇이에요?
그리고
72.
누가? 6번이?
네.
126.
아 진짜.
자, mn은 서로소.
그럼 잘 봐. 다시.
서로 서로 서로
서로 다른 두 자연수 A, B야. 최대 공약수가 5래. 근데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최대 공약수
우선 다 하고 빼는 게 나아요.
그렇지.
144예요.
전부 다 그냥 하고 서로소가 아닌 경우를 빼주는 게 훨씬 나아요.
최대 공약수는
오케이?
맞습니다.
이해했어?
예.
음. 그럼 서로소가 아니란 얘기는 서로서로 어디서 어떤 관계에 있다는 얘기야?
어방인들
더 큰 약수가 있다는
그렇지. 배수 관계에서 두 개가 움직여진다는 뜻인 거야. 둘 다 2의 배수가 되든, 둘 다 3의 배수가 되든, 둘 다 5의 배수가 되든, 둘 다 뭐 6의 배수가 되든, 7의 배수가 되든. 되죠? 옳지. 그럼 전체 케이스는 뭐야?
144.
확실해?
네.
땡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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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6, 196.
자, 전체 케이스.
음, 음.
196?
지금
14 곱하기 14, 14 곱하기 14.
108, 182.
잘했어.
아니 왜?
자, 전체 케이스는 잡아.
서로 다른 자연 서로 다른 자연.
70인데 70이야. 70인 애가 5란 애랑 5 곱하기 14잖아.
14, 13은 우리 다 되는구나.
그렇지. 전체 케이스는 서로 다른 애니까 14개, 1부터 14까지 있는 이 숫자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줄 세운 거지, 그치? A, B의 순서쌍이니까. 그래서 14P2가 전체 개수 14 곱하기 13인 거야. 얘가 180이야. 자, 여기서 뭘 빼냐면
배수가 11대.
그렇지. 배수의 관계일 때를 보는 거야. 배수 관계인데 자, 두 개가 다 이 M하고 N 얘기해 주는 거야, 우리. MN이 모두 다 2의 배수일 수 있지 않겠어?
네.
자, 그러면 요거를 따로 가볼게요. 자, 2의 배수일 수도 있겠고 둘 다 3의 배수.
3.
서로 소가 아니어야 되니까 두 개 다 모두 다 2의 배수. 모두 3의 배수 또 5의 배수 또 5의 배수, 7의 배수 가능해.
5의 배수 7의 배수
자,
11의 배수
소수네. 11.
끝이야?
11.
11?
예.
13
확실해?
아, 11은 안 된다. 55인데
아, 선생님 19는 돼요.
안 돼. 왜 안 되냐면 서로가 달라야 돼.
23.
응?
서로 다른데 자, 봐 여기서 만약에 10 생각했다고 생각해봐. 10.
10은 안 되죠.
100이 되네 다 되네.
10이 되려면 10의 배수인 애가 14까지 몇 개 있어?
10개.
10개.
아니, 하나 있지.
한 개 있지.
1부터 14 사이. 나는 MN을 1부터 14 사이에 두 개를 서로 다른 걸 고를 거야.
그렇네. 7까지밖에 없네.
그 7까지밖에 없는 거야.
오.
10부터 넘어가면 1부터 14 사이에 두 개가 있지 않아. 서로 다른 두 개를 골라낼 방법이 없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소리지? 1, 2, 3, 4, 5, 6, 7, 8, 9, 10.
아무튼 10은 안 되죠.
11, 12, 13, 14야.
서로가는 두 개를 고를 건데 둘 다 10의 배수가 돼야 돼. 있어 없어?
막 노룩으로 썼어.
둘 다 왜 10의 배수죠?
둘 다 10, 10 하면 10이잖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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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 걸 빼야 되는 거구나.
어, 춤을 추니까 알았어. 춤 좋다. 됐어? 안 되는 거 빼는 거야.
효과보소.
어? MN이 서로소가 아닌 경우를 뺀다고.
What?
알겠어? 그러면 둘 다 10의 배수인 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둘 다 2의 배수인 게 돼야 될 거 아니야. 자, 근데 우리 아직 세지 않은 게 있어. 이렇게만 하면 안 돼.
왜?
6의 배수도 더해야죠.
잘했어.
어?
12의 배수 더해야죠.
왜냐면 12는 할 필요 있어 없어?
6의 배수에 포함되네.
없죠.
없어.
4.
4의 배수.
자, 2의 배수일 때 빠지고 3의 배수일 때 빠졌어. 6의 배수가 두 번 빠졌으니까 6의 배수 한 번은
두 번 빠지네.
아.
더 해줘야지.
그럼 다른 것도 마찬가지.
얘네들은 빼주고 얘는 더 해줘야지.
와, 10인데 12의 배수가 되지 않아요?
그럼 그 15일 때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10은 14를 넘어가.
그러니까.
그럼 아 그럼 10은
그러니까 10부터 봐라.
6은 왜?
이거 두 개 겹쳐지는 것까지는 해야 되는데 2하고 5가 되는 10부터 안 되잖아. 2하고 7도 안 되는 거야.
아 그렇네.
애초에 고려 대상이 안 되니까 공통인 걸 빼는 것도 고려 대상이 아닌 거야.
음, 고려 12.
이해했어?
음.
아니 근데 지금
어려워.
오케이 1도 이해 못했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쌤 이거 10을 왜 넘어가면 안 되는지부터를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
고려 백제.
자, 축을 한번 더 쳐야 되나?
예.
쇠지야! M하고 N을 두 개를 고를 건데 둘 다 10의 배수인 애가 1부터 14 사이에 두 개가 있냐고.
예. 둘 다 10에 그냥 10 있잖아요.
아니 M이랑 N이랑
걔가 서로 달라야 돼.
달라야 돼요.
달라야 돼.
없죠?
없지?
예.
그러니까 10의 배수는 할 필요가 없다고.
아.
이해했어?
근데 8도 없잖아요, 그러면.
8 2의 배수에 포함되잖아.
어.
없냐?
어, 예.
10도 2의 배수 아니야?
2의 배수 집합에 포함되잖아.
그럼 10도 이해 왜
6도 2의 배수 아니야?
쉽지가 쉽지가. 7 넘어가잖아.
없지.
그러니까 6 요쪽에 2, 2, 3, 5, 7 중에 6이랑 8이 있어? 없잖아. 뺀 거잖아 이거.
야, 화내지 마. 진짜 모르는 거잖아.
뺀 거잖아.
어, 됐나?
안 된 것 같아요, 제 표정을 보면요.
돌려봐.
15의 배수는 또 안 돼요?
넘어갈 거야. 뭐라고요?
15의 배수는 안
야이, 오, 야, 이놈.
돼요?
되겠냐. 야, 이 새, 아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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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녹화 중, 녹화 중.
경찰에 신고해.
야이! 새로운 시, 시대의 주여가. 친구야, 아까 10도 안 된다 그랬는데 15가 되겠냐?
15가 어떻게 저기 들어가?
아니, 10은 왜 안 되냐니까요.
10이 하나밖에 없잖아 10의 배수가.
6은 왜 들어가?
아니 근데 왜 10을 따지냐니까 2의 배수도 있고 3의 배수도 있는데 왜 하필 10이야?
12의 배수라고.
10은 10은
그러니까 10은 2의 배수인데 왜 10을 따지고 있냐고.
그냥 아무거나 고른 거야 그냥.
10은 솔로라고.
그냥 아무거나 고른 거야.
어.
그냥 예시.
10은 솔로라고.
어.
야이 씨발.
자, 이거는 아까 2하고 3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6의 배수를 더해주는 개념으로 그럼 10도 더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할 수 있잖아.
2
2하고 5가 있으니까.
예.
근데 얘는 더해줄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다.
없다. 왜?
어차피 없으니까.
어차피 없어.
그 얘기였어요.
어.
6은 중복이라서 더해주는 거예요.
수업 안 듣지?
오늘 몇 번에 놀아야
네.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들어가 있어서 둘 다 두 번이 빼져 있으니까 6은 더해줘야지 맞다고.
이제 알았어요.
나도 이제 알았어.
자, 이제 알았으니까 됐다. 그러면 얘는 2의 배수 개수 빼주는 거 몇 개 빼주는 거야?
42. 왜 40이야?
6, 76에 42. 76에 42.
76에 42, 76에 42.
야, 쉽지 않다.
쪽쪽쪽.
봐라, 1부터 14까지 2의 배수가 몇 개 있어?
2의 배수 4개. 아니 아니 7개.
7개. 그 중에서 서로 다른 거 두 개를 고르는데 순서쌍으로 고를 거야. TP. 오케이.
네?
에잉.
아유.
오케이.
M, N을 골라준다.
순서 고려해야지. 순서 고려 시.
오케이.
A가 5 곱하기 N, B가 5 곱하기 N.
고구려잖아, 고려도 아니고.
됐어? 이렇게 왔어?
네.
좋아. 3의 배수는 몇 개 있어?
여섯 개다.
6개 있어?
하나, 둘, 셋,
열두 개.
12개 있어?
넷, 네 개.
아, 아, 아 경우에서 12개 있다는 뜻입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아, 3, 4, 3, 42 하면 되구나.
자, 5의 배수 몇 개 있어?
한 개, 아 두 개.
진짜 어이없다.
왜 두 개야? 아니, 15 나온
15 나온 15 오케이.
아, 초등학생이랑 비슷.
7의 배수도 두 개 있어.
두 개.
7하고 14. 얘도 2P니까 두 개야.
미쳤나봐 커피 먹어서.
자, 6의 배수 몇 개 있을까?
야, 이게 다 커피 때문이야.
정답 두 개.
개.
좋아요. 얘도 2P야. 자, 그러면 얘를 뺄 때 282에서 누구는 빼고 7P
6, 6, 6.
42
쌤, 6도 구해야죠, 6도.
42 빼주고 얘
12
언제 구하셨는데?
구했잖아.
12 12 12 12 12
자, 12 빼고 12 또 빼기 빼기 더하기 끝.
12 그렇지.
전체 규모가 뭐라고요?
182.
정답 128.
자, 정답 126.
아 126이구나.
쉬는 시간.
그래라.
쌤, 쌤, 쌤.
내가 힘들어서 안 되겠다. 5분 가실 거야.
어어어어. 어, 5분은 조금.
오.